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 사무엘의 출생에 대해서 오늘 사무엘상 일 장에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항상 하나님의 사람이 탄생하기까지는 이런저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또 믿음의 사람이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또 드리는 헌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탄생을 하고 또 그런 바탕 아래서 탄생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시고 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오 절에 보면 한나에게는 남편이 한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상당한 몫을 주었지요. 그런데 한나에게는 그 상당한 그 사람이 주는 몫이 위로가 되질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녀가 없으니까. 자녀가 없기 때문에 또 그녀의 대적 브닌나가 항상 예, 한나를 통해서 한나에게 슬픔을 가져다 줬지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오 절에 보면은 문제는 뭐냐면 주께서 그녀의 태를 닫으셨더라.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하나님이 태를 닫으셨기 때문에 한나가 애를 못 낳았다는 거예요. 그 육 절에도 보면은 주께서 그녀의 태를 닫으셨으므로 그녀의 대적 또한 그녀를 심히 자극하여 애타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한나의 태를 닫으셨다는 이 말씀을 두 번을 기록을 해놓으셨어요. 그럼 하나님이 태를 왜 닫으셨을까? 하나님이 닫으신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에 대해서만 답답해하고 원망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면 안 되는 거에도 이유가 있는 거지요. 근데 여기 보면 한나가 보면은 참 어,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팔 절을 보면. 팔 절에 보면은 그녀의 남편 엘가나가 그녀에게 이르되 한나야 어찌하여 우느냐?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의 마음이 괴로우냐? 내가 당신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지금 한나가 괴로워서 막 우는데 엘가나는 한나가 왜 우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럼 엘가나가 한나가 왜 우는지를 모르는다는 거는 뭡니까? 네, 한나가 브닌나 때문에 자기가 우는 거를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브닌나가 자기를 괴롭히는 것을 얘기를 안 한 거죠.
우리가 사람을 보고 신앙이 어리고 사람 중심적인 사람은 무슨 일이, 누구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막 그 사람을 원망하잖아요. 내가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랬고 내 인생이 누구 때문에 이랬고. 그 남편한테 얼마든지 브닌나가 나를 이렇게, 어? 지 자식 좀 몇 명 낳았다고 나를 이렇게 무시하고 나에게 이렇게, 어? 슬픔을 가져다 줬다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가장 가까운 남편인데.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엘가나가 이걸 모르는 걸 보면 한나는 남편한테 그 불평을 한 거라 불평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믿음의 사람이죠. 그럼 왜 남편한테 그거를 말하지 않았겠어요? 문제는 자기한테 있는 걸 안 거지요. 하나님이 자기 태를 닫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지금 괴로움을 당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브닌나를 미워하는 게 아니고 그 자기 처지와 신세를 남편한테 하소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문제는 자기 태, 닫으, 태를 닫으셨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이렇게 슬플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 문제의 원인을 브닌나가 자극을 하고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혔지만 이 한나는 그 문제의 원인을 사람한테 찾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한나가 그 슬픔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에 가서 기도하잖아요. 십 절에 보면 집에 가서 심히 통곡하면서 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왜 내 태를 닫으셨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닫으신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한나의 그녀의 태를 닫으셨을까? 여기 성경을 보면요, 다 결과가 나와 있어요. 원인도 나오고 과정도 나오고 결과도 나오고. 하나님은 그녀의 태를 닫으셨기 때문에 그녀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를 드릴 걸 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안 되게 하시고 우리의 태를 닫으시고 또 뭐 태만 닫으신 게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을 가져가시고 어떤 사람은 물질을 가져가시고 여러 가지로 답답함이 있지요. 사람마다 문제가 있고. 그럼 그 문제를 하나님이 왜 주시고 왜 닫으셨을까? 하나님은 그 닫으신 걸 통해서 첫째는 기도하게 하시고 둘째로는 주님께 드릴 거를 구하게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내 중심대로 내가 원하는 걸 하나님께 달라고 기도하지요. 다 기도 들어봐요. 다 그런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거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근데 하나님이 닫으신 이유는 네가 원하는 걸 달라고 기도하기보다 하나님께 드릴 걸 구하라는 겁니다. 드릴 걸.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얼마나 기뻐가지고 주를 위해서 살려고 지혜를 달라고 하니까 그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네가 너를 위해서 부도 구하지 않고 수도 구하지 않고 내가 네게, 네한테 맡긴 그 백성들을 다스리려고 지혜를 구하는구나. 이게 너무 에? 기특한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가 구하지 않는 부와 영광도 내가 보너스로 그냥 주리라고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안 되면은 하나님 앞에 뭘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응? 되게 해주세요. 막 이. 그것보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무엇을 주께 드릴까요? 응? 내가 주님께 내 삶과 내 정성과 내 마음과 내 사랑을 드리길 원합니다. 드릴 걸 구해야 됩니다. 드릴 걸. 그럼 하나님이 참 보시고 얼마나 기특하겠어요. 참 많은 사람들은 다 달라고 하고 그냥 하나님 안 준다고 침튀기게 달라고 기도하는데 너는 드릴 걸 구하는구나. 내게 드릴 걸 구하는구나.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없어서 우리 안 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저 하늘의 해양과 태양과 별과 이 모든 만물들을 누구를 위해 만드셨어요? 인간을 위해 만드신 겁니다. 인간을 위해. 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으시고 예비해 놓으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주신 분이 더 무엇을 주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주님께 드릴 걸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주님께 내 정성을 드리겠습니다. 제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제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릴 걸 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다 달라고만 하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있는 거를 드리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있는 거 더 달라고만 기도하는 거죠. 우리는 항상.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열어주시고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해결해 주시고 내가 아직도 내 아직 고집, 내 생각을 주님께 드리지 못한다면 주님, 내가 주님께 나를 드릴 수 있도록 나를 깨뜨리시고 나를 받아달라고 드릴 거를 기도해야 돼. 드릴 거를. 그래서 한나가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주께 그를 구하였기 때문이다. 주님께 드리겠다고 한나가 기도하잖아요. 소원을 하면서 하나님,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걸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드릴 걸 구한 거예요, 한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구한 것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걸 구하니까 하나님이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 자식을 주시고 그 한나의 희생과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그 낳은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니까 그 드려진 아들이 한 시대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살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많은 사람을 쓰지 않으시더라고요. 내가 한 사람이라도 밀알이 돼서 내가 나를 주님께 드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집에서 헌신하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셔요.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성경의 기록이 얼마나 이 성경 기록이 오래됐습니까? 예? 근데 성경의 역사가, 우리가 인류의 역사가 이제 육천 년인데 성경의 역사도 오래됐잖아요. 아브라함서부터 아담서부터 뭐 육천 년의 기록이 성경에 다 기록이 돼 있는 건데 그 시대 시대마다 성경 기록자가 한 사람이잖아요. 많은 사람을 주님이 통해서 쓰시지, 사용하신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자기 마음에 맞는 자, 늘 주님께 드리기를 기도하는 자, 주님께 바쳐지기를 기도하는 자, 주님께 헌신하기를 사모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라를 다스리게 하시고 인류를 다스리게 하시는 겁니다. 다니엘 시대에도 포로 시대였는데 다니엘 한 사람을 통해서, 물론 세 친구도, 세 친구도 있었죠. 그 다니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빌론, 메대, 바사 몇 명, 네 명의 왕을 다니엘이 거쳐가는 거예요. 네 명의 왕을. 바빌론, 느부갓네살, 그 벨사살, 다리, 다리오, 고레스. 다니엘 한 사람이 네 명의 왕을 보좌하는 거예요. 다니엘은 기도, 다니엘의 기도를 들어봐요. 다니엘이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럽니까? 다니엘은 금식을 하면서도 자기 생명을 바쳐가면서도 감사기도하는 감사기도. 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주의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고 자신을 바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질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도 안 되는 것만 바라볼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드려지는 기도. 주님, 내가 주님께 더 드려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더 주님께 헌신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나가 그렇게 서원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구한 걸 주시고, 또 하나님이 태를 닫으신 이유는 드릴 걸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결국에 그 기도를 통해서 더 큰 복을 주시려고. 그래서 한나가 그 사무엘을 주님께 드리니까 나중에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시잖아요. 세 아들과 두 딸. 이게 하나님은 우리 거를 가져가는 것 같지만 결국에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은 닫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닿는 것만 볼 게 아니라 그 구름 뒤편에 가려져 있는 태양을 봐야 되는 거지. 태양을. 구름 뒤편에 숨겨져 있는 찬란한 태양을. 하나님이 구름을 착 걷으면 그냥 빛은 순간에 그냥 비춰지는 거예요. 그냥 요즘에 날씨가 며칠 뜨시니까 풀이 금방 막 자라버리더라고. 나무에 풀이 그냥 하루가 다르게 밤에도 자라는 것 같아요. 어떻게. 어제 보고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나무 이파리가 막 금방 펴버렸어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저 나무가 죽은 거 죽었나 살았나 이렇게 분간이 안 가고 그래도 날이 뜨시니까 그냥 하루가 다르게 이파리가 펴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그래, 하나님이 여시기 시작하면 그냥 안 되는 것 같아도 순간에 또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문을 딱 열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루아침에 그냥 밤사이에 그냥 그 뭐야 메추라기가 그냥 와가지고 그냥 일 미터로 쌓이, 일 미터 높이로 쌓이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순간에 그냥 하나님은 여시고 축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변치 않고 없어지지 않고 빼앗기지 않는 그런 안식과 복을 드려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참 우리가 좀 되든 안 되든 주님께 또 감사하고 늘 어려울, 어려울 때도 늘 주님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늘 드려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로로 쓰시는 거예요. 통로로. 아, 그래, 너한테 맡기면은 내가 믿고 맡길 수 있겠구나. 딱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면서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그 드려지기를 원하는 그 기도를 사모하고 그 삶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맡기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시고 또 그 사람을 또 축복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잖아요. 그걸 누구한테 줘요? 제자들한테 챙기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제자들은 그냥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나눠, 빵을 나눠준 것밖에 없는데 주님은 그 수고를 또 제자들한테 주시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공짜가 없어, 공짜가. 참 하나님은 공짜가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지 몰라. 구원도 예수님의 흘리신 공로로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지요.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입히시고 먹이시고 늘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다가 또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삶인 겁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육신의 것이 뭐 좀 되든 안 되든 그런 거는 뭐 아무런 우리한테 영향을 끼칠 수가 없지요. 너무 주님의 한 분만으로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주님으로 만족하고 우리가 늘 주님께 구하는 자, 주님께 드려질 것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고.